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육일 화요일 와플터치 오늘 본문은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어, 오늘 본문 여러 가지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 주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그리고 십 절 이후 이렇게 좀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 절 이후의 주제는 이 땅에서 결국 우리는 유한한 삶을 살고 있고 그 유한한 삶 가운데서 우리 십팔 절에 아, 결국은 의미 있는 것은 이 짧은 인생을 사는 동안 먹고 마시며 자기 일에 만족을 느끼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을 누리면서 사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막 영원을 바라보면은 사실 우리의 유한함 때문에 좌절하게 되지만, 어, 그 영원을 바라보는 가운데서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을 순간순간 누리면서 느끼면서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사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이 부분은 저희가 내일 볼 부분과 이 육 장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 부분 시간 관계상 내일 좀 더 이어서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오늘 이 앞부분에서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요, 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또 내가 말을 많이 하지 않는 것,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조심하라. 가까이 가서 말씀을 듣는 것이 자기 잘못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본적으로 이 말씀은 구약이 내내 강조하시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과 맥락을 같이 하고 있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해할 때 뭐 구약의 다른 맥락 속에서는 보통 제사라는 것이, 음, 종교적 행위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것, 어떤 내가 하나님께 뭔가를 드리는 것, 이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요런 어떤 뭐 말하자면은 종교적인 행위보다 일상에서의 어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물론 그 맥락이 여전히 존재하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조금, 어, 특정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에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조심하라, 이 말씀은요, 성전에 들어갈 때 조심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성전에 들어갈 때 성전에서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인가 잘 기억하라는 거예요. 성전은 제사하는 곳이 주목적이 아닙니다. 제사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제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한 속죄의 의미가 주가 되는데요. 물론 다른 의미들도 좀 있지만 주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을 때 그것을 속죄하는 의미가 있는데요. 속죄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아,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구나. 그러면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하는구나. 이것이 더 우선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제사보다 중요하다 하면서 연결되는 것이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경솔한 약속을 하지 말아라. 자, 제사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종교적 행위만을 대표한다기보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내가 주도적으로 뭔가 하나님께 뭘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약속하는 것, 이 서원이죠. 어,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이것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이런 것보다 잠잠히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걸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석한다면 우리 신앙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너무 자기주도적인 신앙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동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하시는 일에 내가 그 일에 참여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이 말을 조심하고 말을 줄여라 뭐 이런 말씀들도 결국은 내가 주도적으로 하나님 저 이걸 할게요, 하나님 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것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누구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부분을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차라리 이게 칼로 베듯 명확하게 선이 구분되어 있어서, 아 그래, 그럼 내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기 위해서 나는 그냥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기 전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거는 안 되거든요. 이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주님께서 사인을 주시기 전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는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으면요, 우리 밥도 못 먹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밥을 먹는 것도 주님께서 사인 주셔야 먹겠습니다 이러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주님이 원하시는 일도 그런 것이 아닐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 주님은 성경에 나오는 어느 누구에게도 그런 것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내가 너한테 말을 하기 전까지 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있어라, 이걸 요구하지 않으세요. 주님은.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도 마찬가지이듯이 우리도 역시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스스로가 분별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기도하면서 주시는 감동을 통해서, 또 기도하면서 주시는 감동도 내 생각인지 우리 주님의 말씀인지 우리는 다 분별할 수 없어요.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분별하면서 살지만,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석하는 것도 우리의 이 말씀의 해석이 백 퍼센트 옳다라고 누구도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그냥 기도와 말씀으로 이것이 주님의 뜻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아, 내가 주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생각하고 믿고 가는 거죠. 그러나 항상 위험 요소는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앞서는 것일 수 있어요. 그걸 굉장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그것이 드러나는 부분이 어디겠습니까? 종교적인 행위인 제사라는 부분, 또 한 가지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나오는데요. 팔 절에 가난한 사람이 학대받는 것과 정의가 무시당하는 것을 보아도 너는 놀라지 말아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가난한 사람이 학대당하고 정의가 무시당하는 걸 보면 선지자들은 분연히 떨쳐 일어나서 선포하고 분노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건 잘못됐다라고 선언했잖아요. 그런데 이 놀라지 말라, 이 말씀 무슨 말씀일까요? 이런 일이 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우리가 추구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 나라는 분명히 우리가 추구해야 하지만 또 한 가지 동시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이 땅에서 그 나라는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막 너무 순수하게 <laughs> 생각해가지고 정말 세상이 그렇게 막 순수하게 정의와 공의가 완전히 이루어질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다가 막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았을 때, 막 이렇게 가난한 자가 학대를 받고 정의가 무시당하는 것을 보았을 때 우리가 막 너무 여기 놀라지 말라 이렇게 표현된 것은 놀란다라고 할 때 이상하게 여기면서 심지어 경악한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우리가 막 경악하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하나님이 이러실 수가 있는 거야? 막 혹은 또 자기가 나름대로 하나님의 어떤 마음을 품고 한다고 생각을 하고 막 자기가 앞서 나가서 막 뭔가 분노하면서 이 정의를 되세우기, 일으키기 위해서 뭔가 말하고 하는 것들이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선지자들도 정의를 위해서 분노하고 선포했어요. 그러나 주의해야 돼요. 내 감정이 앞서서 내가 여기 놀라다라는 표현처럼 경악하고 내가 너무 분노하는 내 감정이 앞서서 하는 것은요, 결코 좋은 열매를 맺기 어렵습니다. 어, 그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요, 너는 놀라지 말라 하시면서 모든 관리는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의 감시를 받고 있다. 이게 무슨 말씀이시겠습니까? 어, 누군가를 학대하는 사람도요, 결국은 누군가의 밑에 있는 사람이고요. 결국은 맨 위에 있는 왕이라고 할지라도요, 그 위에 누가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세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 학대 가운데에서, 이 부정의 가운데에서, 부조리 가운데에서 하나님 뭐 하고 계십니까? 도대체 이게 왜 이런 일이 있을까? 아, 그럼 나라도 나서서, 내가 나서서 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감시하고 계시다 라는 것. 분명히 주님의 뜻이 있다는 것. 그 다음에 물론 주님이 때로는 나를 사용하셔서 그 부조리를 바로잡으려 하실 수도 있겠죠. 하나님의 뜻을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먼저 막 경악해서 내가 나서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두를 감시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구절에서는 비슷하게 모든 사람이 농산물의 혜택을 받고 있으며 왕도 밭에서 나는 것을 먹고 산다. 이 말씀도 역시 이 왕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밭에서 뭐가 나고 안 나고는 결국 하나님께 달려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스라엘 같이 이 농업을 하려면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아니면은 농업이 불가능한 지역, 천수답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지역에서는요, 어, 정말로 아무리 왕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그것을 믿으라는 거죠. 그것을 믿고 나의, 내가 앞서 나가려는 그 마음들, 자칫해서 내가 하나님보다 앞설 수 있는 것들을 주의하라는 거죠. 오늘 좀 묵상하시면서요. 내가 세상의 부조리함을 생각할 때, 또는 내가 막 앞에 나오는 제사처럼 하나님께 내가 뭔가 잘해보고 싶어서, 하나님을 잘 섬겨보고 싶어서, 어, 또는 하나님께 이쁨 받고 싶어서 내가 앞서 나가진 않나, 우리 주의하면서 자신을 좀 돌아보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